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에 암사 가이드를 이제 9.0.5가 되기 바로 전에 했었는데, 그때 이제 9.0.5가 되면서 분광경이라는 게 쓰일 거라고 라이브 방송 때는 말씀을 좀 드렸는데, 어느 정도로 세질지는 이제 실제 본섭에 업데이트된 후에 알 수 있어가지고 제가 그때 이제 가이드 아마 유튜브 영상에서는 그냥 언급 정도만 되고 넘어가서 오늘 좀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추가 이제 분광경 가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광경은 뭐냐면은 그냥 이제 암사 전설 중에 암흑불길 분광경이라는 전설인데요. 이게 9.0.5 때 데미지 버프를 받으면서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사실 이 전설은 원래 그 어둠땅 베타 테스트 할 때는 이 전설이 암사의 BIS였거든요. 단일이든 광이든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그때 이제 사기 전설이었는데 어둠땅이 본섭에 업데이트 될 때는 너프가 돼서 와서 사실은 안 쓰였죠. 너프가 좀 심하게 돼서. 근데 너무 안 쓰이니까 다시 버프가 됐고 데미지가 이번에 20%인가 25% 정도 버프가 됐죠. 그래서 상당히 경쟁력 있게 됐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단일딜에서는 레이드 단일딜에서는 나이트페이실 경우에 가장 좋아요. 나이트페이가 아니면은 탈바다르가 조금 더 좋을 수 있어요. 비슷하거나. 근데 나이트페이면은 분광경이 확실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레이드에서는 사실상 광이고 단일이고 그냥 분광경이 거의 제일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쐐기에서는 솔직히 암사가 쐐기에서 딜적으로 제일 좋은 전설도 이제는 분광경이 됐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초고단을 도시는 암사다, 고단을 나는 고단의 욕심이 있고 팀을 짜서 돌 거다 라면은 솔직히 성능적으로 봤을 때는 쌍둥이, 태양여사제의 쌍둥이가 더 좋아요. 그러니까 태양여사제의 쌍둥이는 내 딜은 증가가 안 되지만 파티 전체적으로 봤을 때 파티에 있는 뭐 조드나 법사나 양꾼이나 죽기나 이런 다른 클래스한테 주면은 내가 분광경을 끼든 탈바다르를 끼든 아니면은 공허의 영원한 부름을 끼는 거든 이런 전설을 끼는 것보다 마주전설, 여사제의 쌍둥이를 끼고 다른 사람들의 DP를 올려주는 게 파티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팀을 짜서 하거나 초고단을 두실 거라면은 쌍둥이를 끼는 게 좋지만 그런 일반적인 쐐기 상황에서는 분광경이 무난히 제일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분광경의 일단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정신분열과 어등의 권능 죽음 시전 시 마기가 이제 마기를 만약에 환각의 마귀 특성을 안 찍었을 경우에는 그냥 마귀죠. 어둠의 마귀 3분 쿨 마기가, 그리고 환각의 마귀 찍으면은 환각의 마귀가 대상의 배후로 순간 이동해서 정신분열과 죽음을 쓰면은 주위에 있는 최대 5명의 적을 베서 1824의 암흑불길 피해를 입힙니다. 그리고 균열이 발생할 때마다 환각의 마귀의 지속시간이 1초만큼, 원래는 이 마귀 지속시간은 15초인데 이 균열이 발동되면은 마귀가 더 오래 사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히 일단 스킬에 대해서 조금 보여드리면은, 제가 마귀를 소환한 다음에 정신분열을 쓰면은 마귀가 이렇게 순간이동하면서 광딜을 주죠. 죽음을 써도 마찬가지예요. 죽음을 써도, 다시 정신분열을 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광딜. 그리고 마귀 지속시간이 보시면은 이제 정신분열이나 죽음을 썼을 때마다 늘어나셨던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더 오래 살게 되고. 그럼 이제 이 전설의 의미는 뭐냐? 그러면은 이 전설의 의미, 이 전설이 그래서 왜 좋냐? 일단 정신분열하고 죽음은 물론 20% 이하일 때부터지만 이 전설을 쓰게 되면은 모피가 20% 이상이어도 죽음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정신분열과 죽음을 썼을 때 암흑불길 피해를 입히는 이 균열 자체 데미지가 굉장히 좋아요. 균열 자체 데미지가 굉장히 좋고 1824, 정신분열의 데미지가 1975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거의 정신분열의 데미지를 추가적으로 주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데미지 자체도 좋고, 두 번째로는 마귀의 지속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마귀의 지속시간이 늘어나면 뭐가 좋냐? 마귀는 공격할 때마다 광기가 생성이 돼요. 그래서 마귀가 지금 평타를 거의 이제 대략 초당 한 번씩 치고 가거든요. 초당 한 번보다 조금 덜 되게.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광기를 더 수급하고 그 다음에 마귀의 평타도 더 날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딜 상승량이 굉장히 좋겠죠. 그러면 이 암흑불길 분광경을 찍으면은 이제 어떻게 사용해야 되냐? 사용법은 일단 여러분들 특성을 확인해 주세요. 특성에서 반드시 그 환각의 마귀를 찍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그냥 마귀는 어둠의 마귀는 3분 쿨이고 환각의 마귀는 1분 쿨이기 때문에 분광경이란 것 자체는 마귀를 많이 써야지 좋은 전설이고, 당연히 마귀가 나올 때마다 강화되니까 마귀를 많이 쓰기 위해서 환각의 마귀를 무조건 찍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특성에서 변화점은 첫 번째 줄에 죽음과 광기를 선택하는 것도 고려해봐야 돼요. 죽음과 광기를 쓸 수 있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은 죽음을 자주 쓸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몹들이 많이 나와서 계속 다 죽어가는 몹들을 죽음으로 저격해서 죽음 쿨을 초기화시켜야지 좋은 건데, 레이드에서는 사실상 이 죽음과 광기를 효율적으로 쓸만한 공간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그리고 썬킹도 세왕도 요새는 조금 몹들이 너무 빨리 녹잖아요. 그래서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서 레이드에서는 정신의 요새를 고정해서 그냥 채찍과 정신분열의 공격력, 광기 생성량에서 보는 이득이 더 크다고 보시면 되고, 쐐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죽음과 광기가 이제 유용한 곳이 있고 아닌 곳이 있는데, 만약에 단일 딜에, 네임드 단일 딜에 조금 비중을 줘야 된다라고 하면은 정신의 요새 찍는 게 좋고요. 그게 아니라 조금 쫄구간, 경화주간이거나 해서 쫄구간에 힘을 주는 게 좋다. 그리고 나는 죽음을 잘 개피인 애들을 저격할 수가 있다 라고 하시면 죽음과 관계를 찍어서, 그럼 어떻게 사용하면 되냐? 죽음과 관계 찍었을 때는 마기를 켜놓은 상태에서 개피인 애들을 계속 죽음. 그럼 죽음 쿨이 초기화되고 또 개피 죽음. 걔가 죽으면 또 죽음 초기화. 이런 식으로 죽음도 계속 쏴주고 마기도 계속 지속시간이랑 이 분광경 데미지도 계속 들어가게 하는 그런 식으로 사용해주면 됩니다. 분광경을 사용할 때 딜 사이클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오프닝 딜 사이클은 흡혈의 손길을 걸고 고통을 걸고, 그 다음에 마기를 쓴 후에 기억할 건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마기를 쓰고 바로 죽음을 써라. 마기를 쓰고 바로 죽음을 쓴 다음에 죽음은 쿨마다 써주시면 돼요. 죽음 쿨이 굉장히 길어요. 16초짜리이기 때문에 블러드나 마주가 없이 가속 버프가 없을 때는 마기 한 번 쓰면은, 마기 쓰자마자 죽음을 쓰면은 마기가 원래 15초 질속이잖아요. 근데 죽음이랑 정신분열 때문에 지속시간이 늘어난 것 때문에 죽음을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상태 때는 환각의 마기를 쓰자마자 죽음을 쓰고 다시 죽음 쿨이 돌아오면 또 죽음을 쓰고. 근데 만약에 가속 버프가 있으면은, 마주 같은 게 있으면은 죽음 쿨이 빨리 돕니다. 그래서 환각의 마기 쓰자마자 죽음 쓰고 죽음을 쿨마다 써주면은 마기가 끝나기 전에 죽음을 3번 쓸 수가 있어요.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일반적인 딜 사이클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오프닝 때 흡혈의 손길과 도트를 건 다음에 먼저 이 페이소자를 써줍니다. 왜냐면은 공허방출로 들어가면은 최대한 딜 스킬에 글쿨을 쓰는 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페이소자 쓰고 마기, 죽음, 정분, 그 다음에 방출 들어가면서 마주, 그 다음에 일반적인 딜 사이클. 근데 마주를 썼기 때문에 죽음의 쿨이 줄어들기 때문에 죽음을 바로 써주면은, 네, 제가 지금 이제 말은 설명하면서 그런데 죽음을 바로바로 써주면은, 네, 그래서 블러드와 마주가 있다면은 지금 죽음을 한번 더 쓸 수 있어요. 마기가 끝나기 전에. 나머지는 일반적인 딜 사이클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단일 딜에서는 크게 변하는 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크게 궁금하시지 않을 건데, 광역딜에서 조금 궁금해 하실 수 있어요. 세계에서 불타는 악몽을 찍었는데 그러면은 불타는 악몽을 써야 돼요? 마기 전설을 써서 마기로 정분이랑 죽음으로 마기의 그 분광경 딜을 해야 돼요가 궁금하실 수 있어요. 이거는 일단 마귀의 분광경 딜과 악몽 딜은 사실 개수가 8펀가 뿐이 차이가 안 나요. 지금 보면은 분광경 딜이 1824잖아요. 근데 불타는 악몽이 867인데 고통이 이미 걸려있으면 2배가 되기 때문에 1700 정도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딜은 둘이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마귀 전설의 분광경은 일단 5타겟이라는 점이에요. 최대 5명이고 이 불타는 악몽은 더 많은 타겟에 대해서 그 딜이 무제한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좋냐? 불타는 악몽하고 같이 쓸 때는 불타는 악몽을 더 우선해서 쓰면 돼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쐐기에서는 보통 뭐 4, 5타겟, 못해도 4, 5타겟, 많을 때는 막 7, 8타겟 이렇게 광역딜을 넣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불타는 악몽을 더 우선시해서 생각하고, 불타는 악몽이 쓸 광기가 없을 때 이제 정분과 죽음을 쓰면서 분광경 딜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실제적으로는 약간 유동적으로 딜을 하시면 돼요. 유동적으로 하는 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분광경이 있어도 분광경이 없는 것처럼 악몽을 때리다가 불타는 악몽을 때리기 좀 여의치 않은 상황일 때는 분광경을 그때부터 신경 쓰면 되는 거야. 예를 들면은 처음에 이렇게 있으면은 전투 시간 좀 생각해야 돼요. 만약에 전투가 길어질 것 같다, 아니면 전투가 완전 짧을 것 같다, 이런 거에 따라서 그냥 분광경 딜을 제대로 못하더라도 마귀를 그냥 켜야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정부라고 불타는 악몽 딜하다가 그 다음에 분광경을 켜고 분광경 딜을 할 수도 있고, 그거는 전투 길이, 전투 타겟마다 좀 다르지만 그냥 일반적으로는 그냥 애들이 모이기 전에 한두 마리 정도 탱이 풀링할 때 흡수를 걸어주고, 모이기 전에 이제 최대한 이렇게 광기를 쌓아주다가 애들이 이제 모였다 그러면은 일단 어두운 붕괴도 날려주고 해주고, 페이소자 그 다음에 바로 들어가서 바로 그냥 일단 최대한 이거 날려줍니다. 그러다가 몹들이 이제 이때 마귀도 써주고 그러면은 그럼 이제 이때부터는 분광경대도 좀 신경 써야 되잖아. 그럼 이제 정분 두 개 모였으니까 정분 정분 악몽 악몽 정분 정분 죽음 날려, 또 죽을 것 같은 애 있으면 정분 날려주고. 광역딜에서는 공허화살을 써서 형상을 오래 유지하는 것보다 네, 그냥 최대한 많은 불타는 악몽을 넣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공허화살 하나 쓴다고 1초 증가하는데 크리 터지면 2초고, 그 시간에 차라리 불타는 악몽을 한 대라도 더 박는 게 이득인 거야. 광역딜에서는, 세게 광역딜에서는. 그래서 지금은 타겟이 여기는 지금 허수아비가 4마리밖에 없잖아요. 이런 데서는 분광경 딜을 약간 우선해서 이 마귀의 분광경 딜을 우선해서 써주는 게 약간 좋아요. 왜냐면 아까도 말했지만 둘이 이거 5타겟까지인데 5타겟까지는 개수가 분광경 개수가 조금 더 좋기 때문에 불탄 악몽보다 근데 이제 이거보다 타겟이 많아지면은 악몽을 더 우선시해야 되고.
네, 여기까지 분광경에 대한 이야기.